우주알은 어디에서 왔어?
우주알은 어디에서도 오지 않았어. 그냥 항상 있었어.
처음부터?
처음이라는 개념을 버려야 해. 처음이라든가 시작이라든가 이런 말들 굉장히 인간적인 거야.
하지만 우주에는 시작이 있잖아.
우주에는 시작이 없어. 우주는 마치 이 볼펜과 같은 거야. 길쭉하게 생겼으니까 사람들은 여기에 양끝이 있다고 말하지. 하지만 그냥 하나의 덩어리야. 그 안에 우주알이 있어. 그 바깥에는 우주알이 없고.
내가 말하는 시작이라는 건 시간적인 걸 의미하는 거야. 그런 공간적인 게 아니라.
우리들한테는 시간과 공간이 그렇게 분리된 개념이 아니야. 시공간 연속체 바깥에는 시간이 없어. 시공간 연속체 안에는 시간이 있고, 그게 다야. 시간도 공간처럼 앞이나 뒤가 없어.
우주알 이야기를 해줘. 어떻게 지구에 왔는지, 어떻게 당신 안에 들어갔는지.